친구들, 오늘은 마음을 더 편하게 표현하는 방법, 나 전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나 전달법은 나의 감정과 생각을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전달하는 방법으로 너 때문에 대신 나는 이렇게 느꼈어라고 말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너 때문에 약속을 못 지켰잖아 라고 비난하는 대신 나는 내가 늦어서 속상했어 라고 솔직히 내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. 이 방법은 세 단계로 실천할 수 있어요. 첫째, 내가 맞닥뜨린 상황을 구체적으로 말합니다. 예를 들어 너가 약속 시간을 안 지켜서처럼 말이죠. 둘째, 나는 속상했어 라는 말처럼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합니다. 마지막으로 셋째, 내가 바라는 것을 상대방에게 알려줍니다. 예를 들면 다음엔 늦을 때 미리 연락해줬으면 좋겠어처럼 말이죠. 나 전달법을 사용하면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도 내 감정을 잘 전할 수 있어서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 좋아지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돼요. 오늘부터 나 전달법으로 마음을 부드럽게 표현하며 행복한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. 함께 실천하면 더 행복할 수 있답니다.